많은 분들이 아시기로 이제 제가 2005년에 가수로 데뷔한 게 제 첫 데뷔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. 사실 저는 이제 중학교 때부터 쭉 연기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. 뭐 단역부터 시작해서 뭐 재연 드라마, 뭐 혹은 학생 드라마, 예, 뭐 여러 가지 작품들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쭉 중학교, 고등학교 시절을 연기를 하면서 보냈었죠. 당시에 갑자기 급 입시 준비를 하게 돼서 또 이게 이제 친구들의 이 바람에 <laughs> 또 이제 부모님의 응원에 힘입어서 입시 준비를 거의 2주 만에 했던 것 같아요. 예. 근데 당시 그때는 이제 그때 당시에는 좀 내신이나 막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했어요. 그래서 저는 수시로 이제 입학을 하기는 했지만 내신 관리에 더 오히려 신경을 많이 쓰고, 그리고 그때 당시에 포트폴리오 만들기에 굉장히 급급해서 막 각종 뭐 대회도 막 참가하고 그 짧은 시간에 엄청 바쁘게 보냈었던 것 같아요. 네. 대신에 너무 좋았던 거는 중학교, 고등학교 때 비록 무명이지만 그래도 여러 작품을 했었던 것들이 저한테 포트폴리오가 돼서 좀 입시에 많은 영향을 주었죠. 저도 이번 기회를 통해 DUICA에 대해 알게 됐는데요. DUICA 영화학 전공에서는 매 학기마다 작품에 참여할 수 있고 또 그 작품들이 출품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럼 아무래도 여러분들의 그 경력과 포트폴리오에 굉장히 많은 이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또 그런 포트폴리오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학사 편입이라든가 혹은 또 대학원 진학에까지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 때와는 달리 또 <laughs> 듀이카에서는 내신 성적이나 뭐 아니면은 뭐 수능에 대한 압박감 없이 정말 실력과 실기만으로 여러분들의 꿈을 펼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배우로서 꿀팁을 좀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연기의 스펙트럼을 최대한으로 넓히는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전에는 많이 이제 차이가 있었는데 매체마다 요즘에는 뭐 영화라든가 드라마라든가 아니면 혹은 무대 연기까지도 굉장히 많이 이 선이 없어진 상황이에요. 그래서 좀 더 다양하고 좀 더 넓게 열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모든 작품을, 내가 어떤 작품을 만날지 모르는 상황에서 그 작품을 이제 준비하는 이 자세를 좀 더 나의 연기적인 역량을 넓히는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 준비 과정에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다양한 경험이 아닐까 싶어요.
여러분, DUICA에서 여러분들의 꿈을 위해서 정말 사그러들지 않는 끊임없는 열정으로 즐겁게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DUICA에서는 내신 성적 또 수능 성적 보지 않고 오로지 여러분들이 가진 그 역량, 그 실력으로만 평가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더 자유로울 수 있지만 학업적인 지식도 많이 갖추면은 연기에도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고, 제가 이 방금 전에 드렸던 꿀팁처럼 그런 나만의 스펙트럼을 더 넓힐 수 있는 다양한 경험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공부도 놓치지 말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DUICA 학생 여러분, 화이팅!